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청해정원입니다. 다분지 고추 정식 이 차 정식 후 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 고추는 복합 만점이라는 고추인데요. 이것은 생장점을 잘라주지 않은 일반적으로 키운 그런 고추가 되겠고요. 아, 그 여기에 보이는 요 고추는 아, 생장점을 잘라준 돌격탄이라는 고추입니다. 생장점을 여섯, 본잎 여섯 잎 다음 생장점을 잘라준 아, 그 돌격탄이라는 고추인데 모종입니다. 아, 지금 여기서 보이는 요것은 아, 복합 만점이라는 아, 고추인데요. 어, 생장점을 잘라준 어, 그러한 고추가 되겠습니다. 에, 지금 보니까 그 생장점을 안 잘라준 어, 똑같은 복합 만점이라는 고추는 예, 키가 더 많이 컸고요. 어, 그리고 어, 좀 그 똑같이 어, 키웠는데 좀 아주 어, 푸른색이 진하고, 아, 이, 이 생장점을 잘라준 이 고추들은 푸른색이 좀 어, 연한 색으로 이렇게 변했습니다. 어, 이, 요, 요것도 돌격탄이라는 고추인데 이것은 생장점을 잘라주지 않은, 아, 고추입니다. 요것도 아주 아주 그 색깔이 진합니다. 키도 좀 더 많이 크고요. 이 그 돌, 똑같은 돌격탄인데, 아, 이 그 생장점을 잘라준 이 고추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죠. 이게 이거는 가지가 많이 뻗었습니다. 아, 이것도 하나의 비료가 부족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어, 여긴 그 정식한, 아, 복합 만점 이 고추의, 아, 모습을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보면은, 아, 가지가, 아, 다섯 잎, 여섯 잎 다음에, 아, 이렇게 네 잎, 본잎 네 잎 다음에, 요것은, 아, 본잎 네 잎 다음에 나온 곳이고요. 이것은 다섯 잎 다음에 나온 곳이고, 아, 요 가지는 여섯 잎 다음에 나온 가지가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아, 그, 어, 생장점을 잘라 주었더니 이게 가지가, 큰 가지가, 아, 세 개가 나왔습니다. 예, 요게 나온 것은, 이것은 뭐, 어, 다른 또 이렇게 조그만 가지가 나왔네요. 이것은 이제 잘라줘야 되겠죠. 어, 요 원래 제가 네, 가지를 네 가지를, 어, 키웠으면 좋겠는데, 예, 세 가지만 키우겠습니다. 이제, 이제 세 가지에 이제서 올라온 곳이고, 이건 가지가 올라온 곳이고요. 어, 옆에 거를 보면은, 어, 이것은, 어, 지금, 어, 그 네 잎 다음에 올라온 이 가지는 좀 크기가 좀 작습니다. 그리고 다섯 잎 다음에 올라온 가지가 크고요. 여섯 잎 다음에 올라온 가지가 조금, 아, 작습니다. 자, 요런 차이가 있네요. 에, 그런데, 에, 지금 여기, 에, 가지들이, 에, 이렇게 올라와서, 어, 지금, 어, 방아다리가 생기고, 어, 꽃, 어, 순이 나왔습니다. 꽃대가 나왔어요. 음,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또, 어, 다른 거 옆에 것을 보면요. 어, 이것도 이제 두 가지만 올라왔습니다. 밑에 가지들은 너무 작고요. 이렇게 밑에 나온 가지는 작고, 이 두 가지가 올라와 가지고, 아, 이렇게 방아다리가 생기면서, 어, 꽃대가, 아, 형성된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이것은 그 돌격탄이라는 꽃인데요. 아, 키가 굉-, 이건 굉장히 진짜 늦게 자라네요. 키가 굉장히 조그맣고요. 어, 가지는, 아, 지금 이건 세 가지로 올라왔습니다. 다섯 잎 다음과 여섯 잎 다음에 에서 한꺼번에 세 가지가 올라와 가지고 가지마다 지금 방아다리가 다 생겼고요. 또 이제 방아다리가 또 지나서, 어, 또 이것은 이제 방아다리가 해가지고 꽃이 하나가 펴서 지금 꽃, 어, 고추가 달렸고요. 또 그 옆에 또 그 가지 위에 또 방아다리가 또 생겨서 지금 꽃이 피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아, 방아다리가 세 가지가 올라와 가지고 방아다리가 생겼 가지고 그 다음에 또 방아다리가 생겼으니까요. 아, 지금, 아, 세 개에서 세 개에서 여섯 개로, 아, 여섯 개에서 열두 개, 지금 방아다리가 열두 개, 방아다리에서 가지가 나온 게 열두 가지가 지금 형성이 됐습니다. 예, 정식 후 십 일째 되는 날인데요. 아, 그 가지가 지금 열두 개 가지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런 다분지 고추가, 아, 이렇게 그, 이 그 돌격탄양 고추는, 아, 복합 내병계 고추가 아니라 이것은 탄저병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강하다고 하는 탄저병에 강한 고추입니다. 아, 다른 뭐 칼라병이라든가 그런 내병계를 가지고 있, 있는 고추는 아니지만, 아, 탄저병, 노지에 심을 때는 아주 좋은, 어, 그런 고추가 되겠습니다. 저는 뭐 비닐하우스 안에다가, 아, 심었으니까 좀 그렇습니다만은, 아, 이것은 이제, 에, 칼라병 예방을 해야 되겠죠. 아, 아주 그, 어, 좀 조생종이죠. 조생종이고, 어, 신미도가 한 오, 육 정도 되는, 어, 그런 고추가 되겠습니다. 예, 비료 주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정식 후, 아, 오 일째 되는 날, 한 오 일쯤 돼서 사, 오, 육 일 돼서, 에, 질소비료를, 아, 주면 좋습니다. 그 요소에는 여기서 보이다시피 요소에는 질소 성분이 사십육 퍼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질소를 주면 좋겠습니다. 아, 토마토, 아, 반점, 아, 바이러스인가요? 아, 그 병에 걸리지 않으려면, 아, 질소 비료를 줘야, 많이 있, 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뭐 괴저 바이러스라고도 하는 것이죠. 토마토 바-, 아, 반점 바이러스인가요? 이제 거기는 질소 성분이 부족하면 그 바이러스에 걸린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질소 비료를, 예, 정식 후, 어, 오, 육 일째 되는 날 이렇게 그 주면 좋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복합 비료는 그 다음에 주면 좋겠죠. 예, 복합 비료는 질소 성분이, 예, 이십일 퍼센트가 지-, 질소 성분입니다. 에, 질소 인산가리가 들어가 있는데요. 에, 질소 성분이 이십일 퍼센트니까 아까 그 요소 비료는 사십육 퍼센트고요. 요것은 이십일 퍼센트니까, 아, 그 대신 인산가리가 들어가, 카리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어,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시비할 때는 이 복합비료를 주면 좋겠고요. 어, 그 다음에, 어, 토양 먼저, 어, 토양에다가 심기 전에, 어, 이런 그, 어, 비료를 많이 주었겠지만 혹시, 어, 그런 그 이제 유기물 비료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아, 정식 후에, 어, 그냥 그 저 고추 위에다가 이건 뿌려놔도 됩니다. 이것은 질소 성분이 아, 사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 작물에 고추에 지장이 없겠습니다. 질소 성분이 아주 소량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 그 고추가, 아, 타지 않습니다. 음, 녹지 않아요, 뿌리가요. 예, 그러니까, 아, 이 그 유박비료는 유기물이 칠십 퍼센트고 질소가 사 점 삼 퍼센트니까, 아, 그런 유기물 비료를 퇴비를 좀 적게 했다고 하면, 아, 이게 유박비료를 그 위에다가, 아, 이렇게 뿌려주기만 해도, 아, 물을 주면은 그것이 녹아서, 아, 들어가니까요. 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직접 한번 비료 주는, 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 비료는, 아, 너무 가까이 요소 비료를 주면은요, 예, 뿌리가 녹는다든가 잎이 타버립니다. 예, 그래서, 아, 이것은, 아, 고추와의 간격이 삼십 센티미터 이상에다가, 예, 비료를 꼭 줘야 됩니다. 예, 요소 비료는, 아, 삼십 센티미터, 고추와의 간격이 삼 센티미터 이상, 삼 센티미터 이상에다가 비료를 꼭 줘야 됩니다. 그, 에, 가까이 주면은 뿌리가 녹고 잎이 타버립니다. 그래서 요, 에, 제가 비료 살포기, 에, 여기에다가, 에, 비료를, 어, 줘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가지고, 에, 이렇게 주면은, 어, 되겠습니다. 에, 이런 식으로, 어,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어, 이렇게, 에, 비료를, 어, 주면은 좋겠습니다.
에, 그 여기 그 고추와 고추와의 간격이 삼 센티미터요. 삼 센티미터 되는 이제 여기 삼 센티미터를 가리키죠. 그 요, 여기에다가, 아, 사이에다가 비료를 주면은, 아, 되겠습니다. 비료라고 하는 것이 물을, 비료를 주고, 아, 물을 주면은 그것이 녹아서 땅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고추는 뿌리에서 그 비료 성분을 빨아들여 가지고 그런 그 잎으로 줄기로 보내는데요. 그런 아무리 멀리 있어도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간격으로, 아, 그런 그, 어, 뿌리가 닿지 않아도, 뿌리가 닿으면은 그, 어, 고추는 죽습니다. 아, 뿌리가 녹는다든가 잎이 말라버리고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아, 그럼 뿌리가 닿지 않는데 그러면 어떻게 비료 성분을 빨아들이냐? 예, 그것을 우리는 삼투압 현상이라고 합니다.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아, 고추가, 어, 그런 멀리 있는 비료 성분도 빨아들입니다. 그 비료가 녹았을 때요. 그 물을 충분히 줘야 되겠죠. 예, 비료가 녹으면 그 비료 성분을 뿌리가 빨아들여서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어, 그게, 어, 비료 성분이 고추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 그 고추는 이제 줄기로 잎으로 보내 가지고, 어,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되겠죠. 에, 그런 그, 에, 그런 그 성장하는 과정을 뭐 이렇게 이제, 에, 뿌리에서 그 영분, 에, 양분이, 에, 그런 그 줄기로 잎으로 올라가는 것을 증산작용이라 하죠. 증산작용에 의해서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되겠습니다. 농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에, 우리가 제일 먼저, 어, 줘야 될 것이 살충제, 그 다음에 살충제보다 먼저 살균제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에, 제가 그 잘못 그 농약을 줘가지고 지금 이렇게, 에, 잎이, 밑에 잎이요, 그 세 잎, 네 잎, 에, 에서 나온, 네 잎, 다섯 잎에서 나온 본잎이 지금 누렇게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농약을 너무, 어, 과하게 줘가지고 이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에, 그 농약을 줄 때, 에, 정량에 맞춰서 주어, 주어야 되는데 제가 배로 주었습니다. 잘못해 가지고요. 에, 그래가지고 이런, 어, 약해를 입었습니다. 에, 그러면 이제 어떻게 그, 어, 살균제를 주느냐? 에, 요새 살균제는, 아, 이런 그 이제 복합 종합살균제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종합살균제요. 이런 종합살균제를 어, 주면은 좋겠습니다. 종합살균제는 뭐, 어, 그 여러 가지, 예, 병균을 예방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어, 살균제를 꼭, 어, 종합살균제 같은 거 한번 뿌리면 좋으니까요. 아, 종합살균제를 주면은, 어, 좋겠고요. 아, 그 다음에 살충제는, 아, 살충제는 그, 아, 진딧물, 응애, 총채벌레, 에, 이런 것을, 에, 줘야 되는데요. 먼저, 어, 이런 그, 어, 요 데시스라고 하는 이 살충제는 저는 그 이제 가격이 싼 거를 찾으니까요. 아, 이 데시스라고 하는 이 살충제는 가격이 좀 쌉니다. 그리고 이것도, 아, 뭐, 아, 응애라든가, 음, 진딧물이라든가, 아, 총채벌레라든가 이런 걸 다 예방할 수 있는 살충제입니다. 아, 그래서 이 데시스 제일 싼 그 이제 살충제를 구입하셔 가지고 데시스 이런 그 살충제에다가 그 다음에 황산아연, 황산아연 비료라고 있습니다. 예, 이 황산아연을, 어, 섞어서, 어, 치면은 진딧물이든, 어, 총채벌레든 내성이 생기지 않습니다. 이게, 이거 뭐 여러 번 뭐 저 기작 번호가 다른, 기작 작용이 다른 그러한 그, 아, 총채벌레 약이라든가, 아, 무슨 뭐 저 진딧물 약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에, 아무 가장 싼, 아, 진딧물 약이든 총채벌레 약이든 사가지고 황산 아연을 섞으면, 아, 그 벌레들이, 에, 내성이 생기지 못합니다. 내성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황산 아연을 꼭 섞어서 쓰면 좋겠습니다. 근데 주의할 점은요, 그 요새, 에, 농약 중에는, 농약 중에는 그 이 황산 아연이 들어가 있는 농약이 많습니다. 농약 회사에서 내성이 생기지 말라고 황산 아연이 그 농약 중에 들어간 비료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것을 잘 보시고 이 황산 아연을 너무 많이 섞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 될 수 있는 한, 예, 이천 배에서 천오백 배, 천오백 배에서 이천 배로, 어, 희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십 리터, 물 십 리터에, 물 십 리터에, 에, 오 오 밀리리터를 사용하면 이천 배가 되는 거죠. 이천 배가 되는 거죠. 십 리터에 십 밀리리터를 사용하면 천 배고, 십 리터, 물 십 리터에 이 황산 아연을 오 밀리리터를 사용하면 이천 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 밀리리터에서 아무리 많이 넣어도 그 십 밀리리터 천 배 이내로, 천 배 이상, 그러니까 하여튼 오 밀리리터에서 십 밀리리터 사이로 이 황산 아연을 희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이 황산 아연을 제가 너무 <laughs> 많이 넣어 가지고요, 고추가 지금 잎이 조금 탔습니다. 그래서 약해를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그 황산 아연은 그런 내성이 생기지 않는 좋은 비료지만, 그 너무 많이 넣으면은 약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예, 데시스라고 하는 이것도 뭐 진딧물, 뭐 총채벌레, 뭐 여러 가지 살충제, 종합 살충제인데요. 아, 이런 그 싼 것을 구입하셔 가지고 이 황산 아연에다가 한다든가, 총채뚝이라고 하는, 아, 이것은 이제 토양에 살포하는 용이 있고, 아, 이것처럼 그 토양에 살포하지 않고 바로, 아, 이렇게 그 엽면 시비할 수 있는 그 총채뚝이라고 하는, 아, 이런 그 약이 있습니다. 예, 이것은 그 토양에 예, 직접 뿌리지 않고 그 엽면 살포, 살포용으로 나온 걸 사야 됩니다. 예, 엽면 살포할 수 있는, 아, 총채뚝을 사서, 아, 이 그 여기에다가 황산 아연을 섞어서, 황산 아연을 섞어서 주면은, 아, 그 뭐 총채벌레는 완전히 그 박멸할 수 있습니다. 아, 제가 그 총채벌레가 지금 비닐하우스 안에 모종에 생겨 가지고요. 아, 이 그, 아, 이것을 황산 아연에 희석해서, 아, 써봤습니다. 아, 총채벌레가 하나도 없이 다 그 진딧물도 다 죽었습니다. 진딧물, 아, 총채벌레, 아, 이런 것은 지금 생기지 않습니다. 이건 십오 일에 한 번 정도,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는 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달에 두 번 정도요. 예, 한 달에 두 번 정도만, 아, 이런 그, 예, 어, 종합 살충제, 예, 종합 살충제에다가 황산 아연을, 예, 희석해서, 어, 쓰면은 진딧물이든 총채벌레든, 예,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십오 일에 한 번 정도면 됩니다. 이것은, 아, 하나의 그 내성이 생기지 못하게 하는, 아, 비료가 황산아연이니까요. 황산아연을 꼭 희석해서 쓰는데, 아, 주의할 점은, 아, 너무 많이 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 천오백 배에서 이천 배, 천오백 배에서 이천 배로 희석을 해야 됩니다. 아, 그것만 꼭 지켜주시면, 아, 그 벌레들이 내성이 생기지 않습니다. 어, 오늘은, 아, 비료 주는 거와 농약 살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